안녕하세요. 공학박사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칠일 월요일이고요. 지난주 금요일 오월 이십사일 뉴욕시장 글로벌 경제 흐름 그리고 해외 선물 시장 어떻게 됐는지 간단하게 시황 정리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에는 뉴욕 증시가 어, 소폭 상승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무역전쟁 불안감이 좀 완화된 데 따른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이고요. 국제유가도 일 점 이 퍼센트 상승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지난 한 주간을 좀 돌이켜 본다면 트럼프 대통령의 여러 가지 말들 그리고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 이슈로 지난주 한 주간 동안 나스닥은 이 점 이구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일 점 일칠 퍼센트 하락하면서 무역전쟁 이슈로 인해서 하루가 멀다 하고 불안감과 불안 완화라는 타이틀로 폭락장을 보이다가도 어, 지난주 금요일처럼 상승 마감을 하기도 하는 등 금융시장이 롤러코스터를 탔는데요. 지난 금요일은 미중 무역협상 관련 소식과 주요 경제지표, 영국 메이 총리의 사퇴 발표 여파 등의 이슈가 있었습니다. 지난 금요일은 트럼프 대통령이 백육십억 달러 규모의 미국 농민들에 대한 보조금 지급 정책을 발표하면서 중국과 합의할 좋은 가능성이 있으며 화웨이 문제의 해법도 무역 합의에 포함될 수 있다고 발언했습니다. 이렇게 발언을 하면서 무역전쟁에 대한 우려를 다소 누그러뜨리는 발언을 내놨는데요. 화웨이 문제를 무역 합의에 포함 할 수 있다는 발언은 중국의 희토류 수출 금지 제기설과 그 시점을 좀 같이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네요. 어, 또한 유럽의 정치 상황도 불확실해졌습니다. 테리사 메이 영국 총리는 유월 칠일 보수당 대표에서 사퇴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앞으로 영국의 조기 총선 실시나 브렉시트의 추가 연기 가능성이 제기되는 등의 브렉시트 향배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국제유가도 마찬가지로 무역 불안 완화 그리고 이란과의 긴장감으로 인해서 일 점 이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국제유가가 지난 목요일 약 일 년 만에 최대폭인 영 점 칠 퍼센트 폭락했었지요. 미중 무역 전쟁 장기화로 글로벌 경제가 둔화하고 원유 수요도 줄어들 것이란 우려가 직격탄을 날렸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으로 극심했던 위험회피 현상이 완화되면서 결국에는 일 점 이 퍼센트 반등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란을 둘러싼 긴장이 지속되고 있는 점, 그리고 미국 산유량 증가 부담도 다소 줄어들면서 유가의 지지력을 가했는데요. 원유 시추업체 베이커 휴즈가 발표한 미국 내 운영 중인 원유 채굴 장비 수는 지난주보다 다섯 개 더 줄어 칠백구십칠 개로 발표되었습니다. 채굴 장비 수는 삼 주 연속 감소했고 지난해 삼월 이후 가장 적은 수치라고 하네요. 하지만 공급 우려와 무역전쟁에 따른 수요 감소 우려가 맞서고 있어서 유가가 뚜렷한 방향성을 보이기는 좀 어려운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이란의 수출은 줄었고 러시아의 원유 수출도 품질 문제로 여전히 차질을 빚고 있고, 그리고 오펙도 감산 유지 중으로 공급 위축 우려감이 좀 여전한 상태이고요. 관세 인상으로 미국 기업의 구매와 재고, 그리고 글로벌 경제 둔화 우려감은 원유 수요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원유 수요 우려감도 여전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글로벌 이슈들을 살펴보고 있노라면 역시 추세의 흐름을 예측하지 않고도 원칙과 기준대로 기계적인 진입청산을 반복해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하다는 게 놀라울 따름입니다. 국제금값은 무역협상 희망에 따른 증시 반등에 영 점 일 퍼센트 하락했는데요. 일 점 팔공 달러 하락한 일이팔삼 점 육공 달러로 마감했습니다. 어, 다만 무역전쟁 이후 경제지표가 미국 경제 우려를 키우면서 달러화 가치가 하락하면서 하락폭이 좀 제한된 모습이었고요. 또한 경제지표 부진은 향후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제시되는 건 역시 금값의 하락폭을 제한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근 무역전쟁 악화에도 불구하고 안전자, 안전자산으로서의 금의 수요가 약해진 상황인데요. 앞으로의 흐름 지켜보고자 합니다. 이번 주도 미국과 중국의 무역협상 관련 소식과 연동한 장세 흐름과 함께 경기 둔화 우려감도 부각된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주 발표될 경제지표에 대한 민감도를 좀 지켜볼 필요가 있는데요. 어, 일 분기 미국 지디피 수정치를 시작으로 해서 사월 개인 소비 지출, 개인 소득 지표 등의 미국 경제의 버팀목인 소비 상황을 가늠해 볼 수 있는 지표들이 발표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 지난번 연준은 물가 부진은 일시적이고 금리 인하는 고려하고 있지 않다라는 스탠스를 유지 중인 반면에 시장은 무역전쟁 심화로 금리 인하에 대한 좀 기대가 커진 상황이지요.
어, 그런데 만약 물가 약세 흐름이 이어진다면 연준의 스탠스가 바뀔 수도 있다는 것에 힘을 실을 수 있을 테고, 어, 물가가 반등하는 흐름을 보인다면 반대 양상이 전개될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중국의 지표 또한 사월 수출이 예상과 달리 감소하는 등의 최근 경제 지표가 다시 부진한 모습을 보이면서 글로벌 경기 상황에 대한 우려를 키운 상황인 만큼 중국의 오월 피엠아이도 시장에서 좀 민감하게 받아들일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번 주에는 미국과 중국의 경제지표 발표 결과에 따라서 좀 시장에서 민감한 반응을 보일 수도 있겠구나. 그렇다면 경제지표 발표 일정 시간대를 미리 확인하고 그 시간대에는 조금 더 집중해야 될 필요성이 좀 있을 겁니다. 오늘은 Memorial Day로 금융시장이 휴장하고 한국 시간으로 새벽 두 시에 조기 종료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항셍 지수 선물을 좀 봤는데요. 오늘 장 시작하고 나서 한 열 시 삼십육 분 에서 이칠일사일 매수 진입을 했었고, 좀 늦게 청산을, 청산을 한 시점은 열한 시가 조금 넘은 시점에 청산을 했지만 진입하고 나서 삼 분도 안 돼서 백틱의 수익 구간이 좀 나와줬습니다. 어, 그래서 티브이라는 매매기법 한 가지만으로도 이렇게, 어, 짧은 시간 동안에 백틱이란 수익을, 어, 낼 수 있구나라는 것들을 오늘 영상으로, 어, 편집 없이 공유를 드릴 예정입니다. 어, 어떤 식으로 매수 진입을 했는지 나중에 매매일지 현황에서 아니면 유튜브 부분에서 직접 확인하시면서 제가 사용하는 이 기술에 대해서 좀 관심이 있고 나도 꾸준하게 안정적으로 수익을 쌓고 싶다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임스 대표님의 직통 연락처로 본인의 간단 소개와 함께 문자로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성공적인 투자 되실 수 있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